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HLB이노베이션 말씀드립니다. 자, 최근에 사실 이노베이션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사모펀드에서 인수를 했다가 사모펀드에서 또 일부 매도를 했거든요. 그래서 도대체 왜 HLB이노베이션 측이 시세보다 낮은 이천오백십육 원에 그 헐값에 왜 그 사모펀드로 넘겼는지, 그리고 사모펀드는 그 물량을 받았다가 그 다음날 일부 팔고 막 그런 매매를 했는지, 자, 이런 부분들이 좀 앙금이 아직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. 그죠? 네, 물론 이제 사모펀드가 샀던 것이 그 다음날 파는 것이 꼭 그 인수를 한 사모펀드에서 팔았다고 볼 수는 없지만, 자, 이 부분이 상당히 지금 현재로서는 좀 question mark입니다. 반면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예, 글로벌 빅파마 로슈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하고 유사한 포세이다, 포세이다 테라퓨틱스를 이조 이천억에 인수를 한 것은 HLB이노베이션의 앞으로 시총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를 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 좋은 재료가 있는 것은 우리가 인정을 하는데, 이 수급 부분에서 사모펀드에 며칠 전에 HLB 계열사들이 이쪽으로 그 HLB이노베이션 주식을 사모펀드 쪽으로 매도를 한 것은 도대체 왜 그런지, 네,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현재 궁금한 상태입니다. 자, 오늘 이와 같은 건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. 네, 요거는 여러분들 뭐 이노베이션과 상관없이 이 종목 매매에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노베이션 말씀드리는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엄청난 힘이 되고 있어요, 여러분. 네, 앞으로도 성원 계속 부탁드리고요. 네. 자, 우리가 지금 그 좀 궁금한 것은 바로 그거죠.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모펀드 행태를 보면 어, 십일월 이십육일 날 HLB 특수관계인, HLB 계열사의 지분을 사모펀드가 인수를 했어요. 사백육십만 주. 근데 그 다음날 백육십육만 주 팔고, 그리고 오늘 한 오만 사천 주 팔고, 자, 이런 매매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백육십만 주를 받고 이 중에 백칠십만 주를 매도를 했어요. 주가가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, 그죠? 물론 사백육십만 주 중에서 백칠십만 주 팔아서 어, 한 삼분의 일 정도 팔았다고 봐야 되나요? 아직 삼분의 이는 가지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이런 매매가 지금 현재 왜 나오는지, 그리고 왜 HLB이노베이션은 H, HLB 계열사들은 왜 HLB이노베이션을 이 사모펀드의 헐값에 넘겼는지, 이 부분이 아직은 question mark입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결국 이제 진 회장이 돈이 필요해서 에이치엘비 계열사들로 하여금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을 매도하게 해가지고 사모펀드 쪽에 매도를 해서 사모펀드에서 다시 매도한 자금을 다시 진 회장한테 집어넣어 줬다. 주머니에. <laughs> 자, 이건 사실 뭐 말이 안 되죠. 아, 이런 행위를 만일 했다고 한다면은 그거 다 조사하면 다 걸리게 돼 있잖아요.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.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, 예전에. 조사하면 다 나온다. 아, 그런 바보 같은 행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. 그렇게 어리숙한 진 회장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. 지금 이 사이클이 어떻게 된 사이클이냐, 요거를 제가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나오는 게 없고요. 이 창구 동향을 봐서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참 좋은데, 이 block deal로다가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창구 동향도 잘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. 지금 뭐 일별로 최근에 창구 동향을 좀 봐도 여기서는 해답을 좀 얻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뭐 이, 삼 일간에 거래 많이 된 거, 네, 요걸 가지고 이제 본다 하더라도 어, 뭐 요걸로는 뭐 우리가 음, 어떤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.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정도의 모습입니다. 음, 그래서 지금은 결국 이 이노베이션 측에서 어, 뭔가 이 건에 대한 해명도 좀 하고 정보를 좀 흘렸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이제 그게 없네요. 예. 근데 다만 예, 그런 건들이 발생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주가가 뭐 급락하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. 보합권역에서 한 이틀간 예, 등락 정도 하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도 별로 없어요. 예, 오십사만 주 정도만 거래가 되면서 거래 급감이죠. 이게 예, 뭐 밀리면서 거래도 크게 증가하면서 내려갔다면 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막 그렇지도 않거든요. 지금 거래도 급감을 해 있는 상태고 매물도 많지 않고, 그죠? 그래서 지금은 음 일단 우리가 아 약간 그 부분이 좀 앙금이 좀 있지만, 예, 그렇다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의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한 기대를 그렇다고 해서 절대 접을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입니다. 아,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. 지금은 어느 정도 이 실체가 나오면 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, 자, 요거는 제가 쭉 알아보고 많이 나오면 에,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정보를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씨비 물량이 사실 나올 게 좀 있죠. 이게 씨비 물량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육십팔만 주가 십일월 이십구일이 상장일이니까 십일월 이십칠일하고 십일월 이십팔일에 물량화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미리 권리 공매도라고 해서요. 그죠? 그게 이제 어제와 오늘 사이에 나왔을 수도 있는데, 뭐 주가가 지금 막 그렇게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그 물량이 나왔을까 하는 생각도 하는데, 음, 행사가격이 뭐 워낙 싸니까 뭐 나올 수도 있죠. 네, 나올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, 어, 일단 뭐 지금은 십일월 이십칠일하고 십일월 이십팔일하고 어, 그리고 십일월 이십구일이 이제 상장이 되는 날이죠. 요 날짜에 주로 그 물량들이 원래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날짜가 지나가면 아, 일단 거기에 대한 부담은 좀 많이 예, 좀 엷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죠? 네, 그래서 어, 지금 뭐 십이 물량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지만 십이 물량은 이미 많이 털어놨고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하시라고 그랬고, 우리는 사실 좀 꺼림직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 HLB이노베이션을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이유가 뭡니까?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를 가지고 역시 이제 에이치엘비의 예전 모델처럼 삼각합병을 통해서 큰 시세를 한번 내보자. 네, 이런 뜻에서 갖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렇다면은 그 가지와 같은 지역적인 문제를 가지고 지금 현재 그것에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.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총론을 봐야지 각론에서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물량을 패대기 친다고 하는 것은 좀 어, 맞지 않다. 네, 그렇게 아직 생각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게 뭐 추세가 뭐 무너졌다든가 뭐 그러면은 우리가 달리 생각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는 않잖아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그 좀 지켜봐야죠. 네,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, 그 부분에 대한 소식이 여하튼 들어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빠르게 전달을 드릴 거니까 아, 여러분께서는 꼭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세요. 그래야 뭔가 여러분들 정보를 빨리 얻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사인도 좀 받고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어, 궁금한 점 있으면 소통도 좀 하고요. 어, 추천주도 좀 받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우리가 이노베이션에 대한 기대는 가져가야죠. 여러분 어, 미리 대비하시는 차원에서 꼭 문자를 주세요. 네, 이노베이션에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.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, 자, 승부주. 네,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, 더블 승부주입니다. 네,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. 네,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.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. 네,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, 네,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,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음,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. 네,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네, 자, 지금 아, 요런 종목이에요. 네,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, 이십 주, 육십 주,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. 그래서 자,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. 자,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. 네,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, 여러분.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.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, 여러분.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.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. 백 종목. 백 종목만 있습니다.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. 자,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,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. 네, 이렇게 보셔야 돼요. 네. 자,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? 네, 실적을 한번 보면 자, 요렇게 돼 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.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. 네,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, 여러분. 더블. 네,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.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. 네, 그렇게 볼 수 있겠죠, 여러분. 네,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어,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굴뚝주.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, 여러분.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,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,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네, 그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, 아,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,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. 해외 평균이 이제 피이알가 한 이십일 배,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. 네, 근데, 아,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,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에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, 여러분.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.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. 자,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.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. 자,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. 네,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리고 어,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. 자, 퍼 사십 배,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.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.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. 네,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, 여러분. 네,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, 자, 보세요. 자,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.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, 이런 얘기입니다. 네, 하기 때문에 자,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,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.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. 네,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네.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. 자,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, 그죠? 네, 승부주. 네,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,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. 네.